액션! 갑니다! 레디, 액션!
안녕하세요, 요기요 가족 여러분. 저는 요기요 CF 현장에서 열심히 촬영 중인 박신혜입니다. 근데 배달만 왜? 그래서 요기요는 터치만으로 끝! 이거 꼭 추천해요.
귀엽게?
주문 끝! 요기요, 요기요. 왜 배달음식 주문만 통화를 할까? 옷 살 때 통화해? 책 살 땐? 영화표 살 땐? 근데 배달만 왜? 그래서 요기요는 터치만으로 끝! 요기요! <laughs> 오빠, 우리 요기요로 피자 시켜 먹을까? 그래, 이 집. 이게 맛있겠다. 주문 끝. <laughs> 요기요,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받으세요. 누가 아직도 통화해요.